안녕하세요. 어찌사누tv 최경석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카메라 하나 갖고 계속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아, 좀 뭔가 아쉬워서 오늘 주문을 해서 오늘, 아니, 그러니까 저번 주에 주문을 했는데 오늘 도착을 했네요. 인스타 삼백육십 고 박스는 엄청나게 크게 왔는데 내용물은 딸랑 두 개. 근데 오리지널 본품은 이건 것 같습니다. 이건 뭐야? 그러면 본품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열어봅시다. 오, 어, 이거 뭐야? 쓰레기. 아, 지금 카메라 본품을 열어보니까 요게 카메라네요. 와, 대박. 어떻게 뜨는 거야? 야, 그거 아이폰에서 나오는 그 귀때기에다 꽂는 충, 충전할 때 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자석식으로 이렇게 충전하는 거. 그게 뭐지? 그 난 안 써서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와, 근데 이게 대박이다. 아, 양방향이 아니라, 오! 이렇게 하면 충전이 안 되네. 어? 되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극성 보이죠? 접지면, 여기도 접지면 한번 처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오! 충전이 되네요. 무선 충전. 이야. 어, 이거 뭐야? 아, 나, 이건 아이폰용 잭인데요? 나는 갤럭시 쓰는데. 대랑난감이네. 아무튼 간에 디자인은, 오, 정말 예뻐요. 이건 버려. 이건 짜장면이랑 일본 글씨가 써있네.
인스타 삼백육십 스티커가 같이 왔네요. 따라서 요놈은 뭔가 이제 조금씩 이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카메라에 좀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사봤는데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작은 카메라는 아니고 세상에서 제일 작은 액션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구성품은, 아, 이게 목걸이구나. 아, 이게 목걸이네요. 아, 이렇게 안 뜯어져. 어, 이건 뭐야? 어, 테이프네? 양면 테이프, 투명 테이프예요. 이게 굉장히 강력하게 붙일 수 있는 테이프가 하나 동봉이 왔네요. 이거 벽에다 붙여서 쓰라고 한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뜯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것도 테이프. 아, 얘는 요렇게 결합을 해서 삼백육십 도. 아, 이거. 아, 이렇게 벽이나 이렇게 딱 붙여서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만든 거네요. 근데 얘도 자석입니다. 어우씨, 손가락 두꺼운 사람은 이거 빼기도 힘들겠네. 어우, 오, 오, 이렇게 자석. 어, 안 빠지네. 자석이 꽤 강력합니다. 그리고 얘가 주력으로 쓰는 이 목걸이 같은데 옷 안에다 넣어놓고 얘를 착. 와, 이거 어, 자석이 세구나.
이런 식으로 목걸이에 걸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오, 괜찮네. 얘는 바로 다이렉트로 붙일 수 있는 거. 아, 근데 얘는 쓰면 안 되겠어요. 자석이, 오! 으이씨! 떨어졌잖아. 이게 약합니다. 어, 약해, 약해, 약해. 이거는 바로 카메라가 박살나는 겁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어, 그렇지. 우와! 어, 얘는 아예 꿈쩍도 안 하네. 얘는 아까 보셨죠? 흔드니까 얘가 즉즉즉즉즉 하더니 푹 하고 날아가 버렸어요. 어, 이 기스 났어. 에이, 뭐, 씨. 이게 맨 처음에 제가 사고 싶었을 때 가격이 조금 비쌌어요. 굉장히 비쌌어요. 엄지손톱. 근데 지금 얘를 이십, 이십칠만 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어, 지금은 도전해 볼만 해서 지금 샀는데, 어, 지금은 얘가 이십칠만 원이면 살만하겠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액션캠. 생활방수는 어느 정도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유에스비 포트, 얘도 유에스비 짧은 포트, 이렇게 구성이 돼 있네요. 그럼 니네들은 다 나와. 그럼 요건 뭐가 들었지? 아, 얘네들, 아, 박스만 요란하게 크니. 파우치백이네, 파우치백. 음, 뭐야. 근데 얘는 여기다 넣는 것 같고, 너는 이렇게 넣는 건가? 너는, 아, 그리고 여기, 아, 여기, 어, 부러질 뻔했네. 아, 여기 모자에다 끼우는 캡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모자 이거는 내가 나중에 낚시할 때 써서 해봐야 되겠다. 요 모자 한마디로 여기 끝에다가 쑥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어? 이건 뭐야? 아, 이건 아닌가 보네. 이렇게 해서 쓰라고 해놨네요. 오, 이것도 괜찮네. 이게 많이 쓰겠네. 이건 뭐야, 근데? 이건 집이 어디야? 아, 근데 제가 집을 잘, 파우치는 받았는데 파우치를 이걸 어디다 놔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그냥 좀 제대로 좀 만들어서 좀 주지. 그냥 대충 넣으라고 해놨나? 아, 이거 쓰레기네. 내가 못하는 건가? 여기다 놔둔 거 모양이 아예 다른데? 아무튼 간에 요렇게 인스타 삼백육십 초소형 액션캠인데, 얘가 무게가 제가 아까 지금 대충 검색을 해보니까 십팔 점 삼 그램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장난감이네요. 완전 장난감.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액션캠은 굉장히 작다 보니까 어, 화소는 이, 얘가 프레임 자체가 이천칠백이십 크기에 이천칠백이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십오 프레임 에이치디까지 지원을 해준다는데, 그거는 여기서 지원하는 게 아니라 휴대폰으로 넘어갔을 때 에이치디 화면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팔 기가까지. 근데 이 팔 기가가 이 소니 액션캠 갖다가 낚시 촬영을 하면 백이십오 기가도 네 시간도 촬영을 못 하던데, 얘는 도대체 얼마만큼 촬영할 수 있는 거야? 거기서는 얘 자체적으로 배터리와 얘까지 하면은 뭐 충분히 쓸 수 있다고 하던데, 아직 저는 지금 박스를 처음 깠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오, 좋아. 쓰다가 정 너무 화소가 너무 잘 안 나오고 그러면 우리 큰딸 줘야 되겠다.
아무튼 이것도 지금 구매를 했지만은 지금 또 비행기를 타고 카메라가 하나 또 옵니다. 아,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무튼 간에 이거를 내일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나 이런 거를 한번 올려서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쓰고 영상을 올린 다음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